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백팔십삼 장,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저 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잠 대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사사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구약 삼백팔십칠 쪽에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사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얼마 후 밀 거둘 때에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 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치고 레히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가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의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같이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사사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이제 아내의 배신, 딤나 여인 아내의 배신으로 인해서 어, 수수께끼를 내기, 수수께끼 내기에서 어, 지게 된 삼손이 이제 아스글론 사람들을 쳐 죽인 사건을 기록한 이 십사 장에 이어서 이제 아내에 대한 사랑과 연정을 잊지 못한 삼손이 이제 딤나에 돌아와 이 벌어진 사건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아내를 어, 다시 찾기 위해서 이 딤나에 돌아온 삼손이 이미 아내가 다른 곳으로 시집을 간 사실을 알고 거기에 분노하였고 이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을 불태웠다라는 말씀이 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어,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을 괴롭히자 유다 사람들은 이 삼손을 결박하여 그들에게 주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이제 동족에 의해서, 이 동족, 같은 동족에 의해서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진 삼손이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서 힘을 얻게 되고 또 그 결박을 풀고 나귀의 턱뼈로 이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였고 또 힘이 소진한 삼손이 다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샘에서 솟는 샘물을 마시고 원기를 회복했다라는 말씀이 전체 말씀의 요약입니다. 이 같은 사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과연 무엇일까 몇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삼손의 복수극이 첫 번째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장인 집에 찾은 이 삼손이 아내 행방을 물어봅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제 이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풀면 이렇게 하겠고 또 풀지 못하면 너희들이 나에게 이런 것들을 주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딤나의 사람들이 아내, 그 블레셋 사람들을 꼬셔서 아내를 꼬셔서 이 수수께끼를 알게 되고 그것이 삼손이 지게 되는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삼손이 이제 복수를 하는 건데요. 어, 아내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어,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가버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 장인 집을 찾은 삼손이 이제 아내의 행방을 찾는 것입니다. 그러자 장인은 먼저 번의 혼인잔치 때 있었던 이 수수께끼 사건으로 인해서 너가 아내를 버렸기 때문에 그 자신의 딸을 다른 사람, 블레셋 사람에게 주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수수께끼와 또 여러 가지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이라고 해서 시집간 딸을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안 되죠. 그러나 이것은 블레셋에서는 가능했다라는 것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에 격분한 삼손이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서 이 두 마리씩 서로 꼬리에 꼬리를 묶고 거기에 사이에 불, 횃불, 불 붙는 횃불을 달아서 여우들이 그 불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단에 붙이게, 불이 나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먹을 것 모든 곡식들이 타버렸으니까 어땠을까요? 또 화가 났겠죠. 그래서 그 지방 블레셋 사람들이 모든 곡식단과 또 밭들이 불에 타서 하나도 추수를 못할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단순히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개인적인 보복도 들어 있겠지만 이스라엘의 사사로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네, 삼손을 지금 세우셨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블레셋에게 몇십 년을 힘들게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사십 년 동안 이 블레셋의 압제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이 삼손이 그러한 것들을 행한 것은 결국 사사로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이 블레셋에게 이렇게 어, 어, 뭐죠? 심판이고 그것에 대한 응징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이 블레셋 지경의 이 곡식단이 다 쑥대밭이 돼버리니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뭐가 났을까요? 화가 엄청 났겠죠. 안 그래도 이렇게 다른 종족과 결혼한 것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삼손이라는 작자가 지금 무엇을 다 불태워버렸어요. 우리 농가 밭을 불태워버렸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일이 이 삼손의 아내 그 아비 또 때문이라라고 여겼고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 두 부녀를 살해해버렸다라는 것이죠. 당신이 이 삼손이란 사람과 결혼을 했는데 잘 안 되니까 이런 앙갚음을 누구에게 풀었어요? 우리 블레셋 사람들이, 엄한 블레셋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됐다 해서 그 두 사람을 잡아다가 살해를 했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집도 완전히 불태워 없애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복수극이 끝나면 참 좋은데 끝나지 않았죠. 결국 삼손의 결혼은 파국을 맞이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삼손이 더 격분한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래서 우리가 이 믿음의 가정과 이 결혼 부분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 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결혼뿐만 아니라 세상에, 어, 세상에 속한 그 세속적인 가치관과 우리가 속한 신앙과 기독교의 가치관이 충돌할 때는 항상 우리가 염두해야 될 것이 이것이 언제든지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신앙인은 예, 하나님께서 어떻게 살아라 라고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경에서도 이방 여인과 결혼도 하지 말고 그들과 어떤 계약도 맺지 말고 그들의 풍습을 따르지도 말아라 라고 여러 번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율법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러나 삼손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이 삼손은 어떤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모태서부터 나실인, 구별된 자로서 머리에 삭도를 대지지 아니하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아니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고 더 성별되게 살아가야 되는 그 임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이방 여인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게 되고 그와 결혼을 억지로 하면서 어때요? 부모에게도 마음의 아픔이 상처가 됐지만 결국 그 결혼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파경에 이르게 되고 자기가 사랑했던 아내도 또 장인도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이런 결과를 초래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가 그냥 아이고 그럴 수 있지라고 넘어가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특별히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세속적인 가치관이 충돌할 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 그런 결정이 예, 특별히 결혼 같은 문제도 예, 가정의 큰 일이지 않겠습니까? 가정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일도 된다는 것이고, 이것이 지금 어디로 더 확대가 됐어요? 그 민족에게까지 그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작은 그 결혼 문제, 어떻게 보면 작은 개인의 결혼 문제가 민족의 문제까지 확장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죄의 영향력이에요. 우리가 선하고 착하고 좋은 일도 영향력이 있지만 이 죄의 결과도 마찬가지, 한 사람으로 시작해서 전체가 영향을 받는 이런 누룩과 같은 효과가 이 죄의 효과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어떤 모양이든지 죄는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이제 이 삼손이 동족에게 붙잡히게 되는 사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삼손으로 인해서 이 블레셋 지경의 한 마을이 쑥대밭이 되었고, 블레셋은 도무지 이것을 묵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은 뭘 동원합니까? 군대를 동원해요. 군대를 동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삼손을 응징하려고 쳐들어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상황이 이렇게 되자 삼손이 은신해 있던 이 에담 지역 주민들은 큰 위기감에 봉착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블레셋 때문에 힘들어 살겠는데 지금 뭘 데리고 와요? 군대를 데리고 와서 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에담 지역의 주민들을 뭘 만들어 버리겠다. 쑥대밭을 너희도 이렇게 했으니까 너희도 한번 당해봐라. 그러면서 블레셋이 지금 쳐들어오길, 쳐들어오기 지금 일보 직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어, 삼손이 은신해 있는 에담 지역의 주민들은 위기감을 이렇게 갖고 가졌고, 이 군대가 마을을 급습을 하게 되면 마을은 순식간에 사라질 것은 불보듯 뻔한 이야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마을 주민 삼천 명을 동원해서 이 삼손을 체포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래서 사전에 삼손을 이 블레셋 군대 손에 넘겨주기로 안에서 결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습니까? 무엇을 연상을 하게 됩니까? 하나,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가 이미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짜고 은 몇 개요? 은 삼십 개에 누구를 팔기로 작정했습니까? 예수님을 팔기로 작정하고 전혀 예수님에게는 말하지 않고 어느 날 한시에 때에 그것을 넘기지요. 지금 마찬가지예요. 삼손도 지금 주민 사람들이 자기 같은 동족들이 누구에게 지금 팔아 넘기는 거예요? 예, 이 삼손을 넘기기로 지금 계획을 하고 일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이 돈이 탐나서 스승을 로마 군병들에게 팔아넘긴 이 가룟 유다의 행실과도 비슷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 하다 보면 또 믿음을 지키려고 또 말씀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을까요? 반드시 있을까요? 예, 반드시 있습니다. 예, 이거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왜요? 주님께서도 산상수훈 오 장에 말씀하셨거든요. 누구를 위하여? 나의 이름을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네, 팔복 아시죠? 심령이 가난한 자. 거기 보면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고 어려움을 당한 것은 뭐가 있다 그래요? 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그냥 가만히 앉아도 뭐가 따라와요? 고난이 따라와요. 왜요? 사람들은 예수님 자체를 거부하거든요. 복음을 거부해요. 왜 그럴까요? 죄악으로 간영한 세상은 빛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삼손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비록 자신이 손해보고 희생을 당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또 사랑하는 형제들과 또 믿음을 지키기에는 그런 어려움이 따를 수 있는데요. 그렇지 못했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기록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삼천 명을 파견해서 이 삼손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어떻습니까? 이런 상황이면 도망가거나 뭐가 세요? 삼손이? 네, 힘이 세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렇게 피하고 도망갈 수 있었지만 이런 위기의 상황에서 이 동족 이스라엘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순순히 이 동족의 손에 묶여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지는 것이죠.
이런 삼손의 자기가 희생하고 또 헌신적인 태도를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살아가는 주변의 이웃들과 동족들에게 어처구니 없이 묶임을 당해서 팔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삼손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한 생명을 버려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연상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삼손은 누구를 위해서 이 어려움을 당할까요? 본인의 그런 결혼 문제와 또 이방인들에게 어려움을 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할까요? 네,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삼손을 들어서 누구를 멸하시기를 원하시는 네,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계획이 들어있다라는 것이고, 결국 삼손은 묶이는 것 같이 또 그곳에 가지만 나중에 보면 그것을 물리치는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큰 뜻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홀로 단신으로 이 블레셋 군대를 물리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온몸이 이 포방이 되어서 이 블레셋 군사 앞에 끌려나간 삼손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에게 나오는 순간 누가 임하셨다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삼손을 확 붙잡으셨어요. 그러니까 삼손이 힘을 쓸 때가 있는데 언제예요? 성경에 유심히 보니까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성령이 임할 때, 하나님의 신으로 감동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에게, 아니 삼손에게 뭘 주셔요? 예, 상상할 수 없는 힘과 괴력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그 묶여있던 모든 결박을 풀고 나귀의 턱뼈로 몇 명을 죽였다 그래요? 예, 천 명을 죽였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두 명 죽이는 거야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죽일 수 있다 생각하지만, 예, 천 명이면 몇 명입니까? 그죠? <laughs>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것도 무기가 뭐예요? 칼도 아니고 창도 아니고 나귀의 턱뼈, 예, 나귀의 턱뼈, 나귀, 예, 나귀 턱뼈로, 예, 그 사람들을 다 죽였다고 하니 어마어마하게 큰 힘이 하나님께서 주어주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결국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인 것이죠. 방금 전까지 이 블레셋 군사들을 쳐 죽인 삼손이 이렇게 큰 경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큰 갈증을 느껴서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른 모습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도 뭘 느낄 수 있어요? 예, 갈증을 느낄 수 있어요. 그 뭐예요? 인간의 연약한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런 위대한 사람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고 우리가 똑같이 느끼는 감정과 어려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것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몸과 영혼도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삼손처럼 하나님을 괴롭히는 많은 사단의 세력들을 결박하고 그들을 무찌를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나아가시길 바라고, 특별히 또 삼손처럼 삼손이 잘못했던 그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신실한 믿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믿음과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비록 자신이 죽을, 죽을 뻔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을 해롭게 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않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자기의 잘못조차도 남의 탓으로 돌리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은 이때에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뤄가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이요 주님의 강한 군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항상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신실할 수 있도록 은혜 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